아우, 크루원. 크루원, 크루원. 속도가 좀 느리군요. 네 명, 다섯 명. 그러면 이건 연두는 거의 확실하고. 없네, 없어.
한번 물어나 보자.
임포스터였습니다. 보라님, 거기 연두 보이는데 왜 죽이셨지? <laughs> 이거 검정이다. 파란경 그래도 됐네. 어? 망했다. 안 돼. 어? 이거 사보 좀 빨리 걸었다. 예! 자, 마지막 판. 도지는 과연 크루원. 크루원, 크루원. 어, 어, 초록 팬트요. 초록 팬트요. 초록 아니면 저 다시요. 아, 갑자기 막 나간다. 어? 아니, 이거 다 했는데, 진짜. 네. 오늘 한 게임 어몽어스가 빠빠.